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사막이라는 곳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위험하고 험한 곳입니다. 특히나 사막에서 가장 위험한 곳은, 위험한 것은 온도차입니다. 낮에는 삼십 도에서 오십 도까지 올라가는 기온입니다. 우리 뉴스를 통해서 알 수 있지만 지금 전 세계적으로 극심한 더위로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뉴스를 보면 어느 나라에서는 기온이 사십 도가 넘어 많은 사람이 죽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사막은 그보다 더 덥습니다. 하지만 습도가 없어서 그늘과 같이 햇볕이 없는 곳에 들어가면 시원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사막에는 햇볕을 가려줄 나무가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밤이 되면 기온이 영하로 내려갑니다. 그 이유는 사막에 있는 모래 때문이라고 합니다. 쉽게 말해 이 모래 때문에 사막이라는 지형은 쉽게 뜨거워졌다가 빨리 차가워지는 것이죠. 이런 날씨에 사람이 산다는 것은 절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리고 더 위험한 것은 사막에 내리는 비라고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은 사막에 비가 내리면 더위도 식혀주고 마실 물도 주니까 좋은 것이 아니냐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막에 내리는 비는 그냥 비가 아니라 한번 내릴 때 폭우처럼 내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최근 조사한 연구 발표를 따름, 연구 발표에 따르면 사막에서 사람들이 죽는 이유 일 위가 익사라는 겁니다. 하지만 지금 이스라엘이 출애굽 여정을 하고 있는 그때와 지금과는 아주 먼 옛날이기 때문에 기후가 달랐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사막이라는 곳은, 이 광야라는 곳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위험한 곳이라는 사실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처럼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힘든 생활을 할 때 마치 사막을 걷고 있는 것 같다는 비유를 들기도 하는 것이 바로 이런 이유에, 이런 이유에서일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시는 것이 이런 사막과도 같은 곳에서도, 이런 광야 인생 가운데서도 배울 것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무 의미 없는 인생이 없다는 말이 있듯이 이런 광야와 같은 삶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가르치시고 우리에게 교훈하신다는 겁니다. 오늘은 그 가르침에 대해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우리 지난 시간까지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이 출애굽한 후 얼마의 시간이 지나지 않아 애굽의 군대가 쫓아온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들 앞에 홍해가 가로막고 있다고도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이들이 홍해를 건넜습니다. 홍해를 건넌 이스라엘의 그 흥분은 상상할 수도 없을 만큼 컸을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겁니다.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우리를 이 광야로 이끌어내어 죽게 하냐고 그렇게 불평하던 이들이 이제는 문제가 해결되자 하나님을 경외하기 시작하더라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인생도 그렇듯이 얼마 가지 않아 또 다른 문제를 만납니다. 그것은 마라라는 우물입니다. 이 마라 우물에 이 마라라는 말이 말 그대로 쓰다라는 뜻입니다. 이제 이들이 홍해를 건너 삼 일 정도 지났을 무렵 목이 마른 상황에서 오아시스가 있는 마라에 도착합니다. 하지만 그 물이 어찌나 쓴지 도저히 마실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자 백성들이 다시 불평하고 원망합니다. 이같이 원망하는 모습은 문제가 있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홍해를 건넌 지 삼 일밖에 되지 않았는데 다시금 하나님을 원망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스스로 자신들을 개념 없는 백성으로 만든 것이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것도 다 준비하신 것입니다. 마라에서 불과 십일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엘림이라는 우물이 있는데 그것은 말 그대로 사막의 오아시스와 같은 곳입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에서 이 엘림에 대해 말씀하기를 물샘 열둘과 종려나무 일흔 그루가 있다고 말씀합니다. 아주 좋은 오아시스입니다. 그런데 어쩌면 우리도 이들처럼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원망하고 불평할 때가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내 뜻대로 내 인생이 되지 않는다는 원망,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지 못했을 때의 원망, 내 삶이 비참하다고 여기는 원망 등등 이루 말할 수 없을 만큼 수많은 원망들을 하나님 앞에 토해내고 있습니다. 이들의 모습을 보면서 저의 모습을 돌아보게 되는 것이죠.
이제 그렇게 엘림에서도 떠나 어느덧 출애굽한 지 한 달 정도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이번에는 식량의 문제입니다. 시간이 한 달 정도 지나자 애굽에서 나올 때 가지고 나왔던 식량들이 바닥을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원래 애굽에서는 정착해 농경 생활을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루아침에 떠돌아다니는 생활을 해야 하는 유목 생활을 해야 되었습니다. 그러니 절대 쉽지 않는 일이죠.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하느님께서는 만나와 메추라기를 준비하셨습니다. 만나가 뭐냐면 출애굽기 십육 장 삼십일 절 말씀에 까치와 같다고 말씀합니다. 이 까치란 미나리과에 속해 있는 일년초 식물로 잘 말리면 풍부한 향이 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도 아랍과 같은 중동 나라에서는 이것으로 빵을 만들거나 작은 떡 위에 뿌려서 먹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맛이 꿀 섞은 과자와도 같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메추라기는 꿩과에 속하는 작은 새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메추리입니다. 정리하면 곡식의 가루와 새를 통해 이스라엘 민족에게 먹을 것을 매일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는 것에도 규칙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각 사람이 먹을 만큼만 거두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더 먹고 싶다고 해서 많이 거둘 수도 없었고 내일 먹을 것까지 한꺼번에 거둘 수도 없었습니다. 딱 정확히 오늘 하루 먹을 만큼만 거둘 수 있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사람 욕심에는 끝이 없죠. 이 명령을 무시하고 더 많이 거두었을 때 어떻게 되었을까요? 출애굽기 십육 장 십구 절과 이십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아무든지 아침까지 그것을 남겨두지 말라 하였으나 그들이 모세에게 순종하지 아니하고 더러는 아침까지 두었더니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난지라. 모세가 그들에게 노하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 만나와 메추라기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이시기도 하지만 가르치시기도 합니다. 그것은 순종입니다.
인간적인 생각에 하루에 많이 거두는 것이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내일 거두어야 할 것을 미리 저장해 두는 것도 좋은 방법 같아 보입니다. 또한 오늘 만나와 메추라기가 내렸지만 이것이 언제 끊어지게 될지 아무도 모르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나중을 대비하는 것도 좋은 방법 같아 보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면 하나님께서 이 광야 가운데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아가 광야와 같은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가르치시는 것은 믿음과 순종입니다. 문제가 생길 때마다 불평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나의 모습처럼 느껴진다면 이제는 이런 문제들 가운데서 항상 그 해결책을 준비하신 하나님을 믿으셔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애굽의 군대가 쫓아오고 홍해가 앞을 막았을 때도 하나님은 홍해를 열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전하게 지나도록 하셨습니다. 또한 마실 물이 없어 또다시 원망하는 이들에게 엘림이라는 오아시스를 통해 이들의 갈증을 해결해 주셨습니다. 또한 먹을 것이 다 떨어진 상황에서 하나님은 만나와 메추라기를 통해 이들을 먹이십니다. 항상 하나님은 이들을 도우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십니다. 이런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저와 여러분들에게 원하시는 것은 이런 하나님을 신뢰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항상 문제 앞에 불평하고 원망하기보다 하나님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통해서도 믿음과 순종을 가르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매일 먹은 만큼만 거두라고 하신 것은 욕심을 부리지 말라는 것이 아닙니다. 하루 먹을 만큼 얼마든지 가져가도 됩니다. 이 말은 오늘은 만나와 메추라기가 내렸지만 내일 내리지 않으면 어떡하지? 염려하고 걱정하지 말고 매일 먹이시는 하나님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오늘은 내렸으니 내일은 안 내릴지도 모르니 내렸을 때 많이 거둬야 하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주시는 하나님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거두고 또한 먹을 때마다 주신 하나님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처럼 순종하는 것, 하나님은 이런 광야에서도 이스라엘에게 교훈하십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합니다. 광야 같은 인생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교훈하십니다. 각자마다 주시는 하나님의 교훈은 다르나 동일한 것은 믿음과 순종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입니다. 바라는 것은 날마다 문제 앞에 무력, 무기력해 있기보다 하나님을 더 믿으시고 내 생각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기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그 말씀대로 이 세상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번 한 주 또다시 광야와 같은 인생을 살아가게 될 텐데 오늘 이 말씀을 잊지 마시고 절망과 원망보다 믿음과 순종으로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